지난 수요일 프랑스 알프스 산맥으로 추락한 저먼에어 여객기 조종석 녹음기로부터 얻은 새 증거에 따르면 부조종사가 의도적으로 기장이 들어오지 못하게 문을 잠궜으며 수동 조종으로 여객기를 추락시켰다고 합니다. 이번 사건의 조사단 대표 검찰은 지난 목요일 이 부조종사가 안드레아 루비츠 씨라고 밝혔는데요. 사유구오이오 편을 추락시킨 이십팔 세의 이 남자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는 십 대 때 가입했던 엘에스씨 웨스트월드 클럽에서 글라이딩을 처음으로 배웠습니다. 이로부터 수년 뒤 그는 여전히 이 클럽에 가입되어 있었고, 지난 가을 그는 파일럿 자격증을 막 갱신한 상태였습니다. 안드레아 씨는 이천팔 년에 파일럿 자격증을 땄습니다만 일 년 뒤 그는 긴 기간의 휴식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과거 동급생이었던 사람이 우울증이 있는 것으로 짐작했지만 이는 확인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뒤 이천십 년 안드레아 씨는 학생 파일럿 자격증을 발급받았습니다. 그는 이천십이 년에 자가용 조종사 자격증을 취득했으며 이천십삼 년부터 저먼윙스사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여객기를 알프스에 추락시키기 전까지 육백삼십 시간의 비행시간을 기록했습니다. 여객기의 기장은 육천 시간의 비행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안드레아 씨는 추락사고 당시에는 뒤셀도르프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만 본 주거지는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던 몬타바우어시였습니다. 경찰은 지난 목요일 리포터들이 안드레아 씨의 가족들과 접촉하려는 것을 막기 위해 몬타바우어시의 본가 밖에 서 있었습니다.